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여호수아를 읽고 있지요. 근데 읽으면 읽을수록 더욱 뚜렷하게 드러나는 게 있어요. 그건 하나님의 일을 들은 사람들이 보인 두 가지 반응입니다. 라합은 하나님의 일을 듣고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했지만, 여리고 왕은 하나님의 일을 듣고도 여리고 성이 튼튼하다는 것만 믿고 버티다가 순식간에 망했죠. 하나님의 은혜로 여리고 성이 무너졌을 때에 거기에 들어간 이스라엘 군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을 하고 여리고 성의 어떤 물건도 손대지 않은 반면, 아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귀한 물건을 보자마자 마음에 욕심이 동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물건을 훔쳐 불행하게 삶을 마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공략했을 때에 기브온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여호수아와 평화 조약을 맺었습니다. 하지만 가나안의 다섯 왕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전혀 다른 길을 선택하고 그 길로 가기로 결정을 했어요. 믿음의 길을 선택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결과, 제가 제삼 언급할 필요가 없지요. 우리는 어떤 길을 선택하는지에 따라 복과 저주, 삶과 죽음이 결정됩니다. 저는 오늘 이스라엘과 평화 조약을 맺은 기브온의 선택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떤 복을 베풀어 주셨는지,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또 어떤 복을 베풀어 주셨는지 복음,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복은 고난을 통해 온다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평화 조약을 맺었다는 소식을 들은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은 크게 두려워했습니다. 제가 지난 금요일 새벽 기도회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흔히 예루살렘 하면은 의뢰 옛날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곳이라고 이제 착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예루살렘 그러면 늘 그렇게 연상이 되죠. 하도 그 말씀을 들으니까요. 그런데요, 원래 예루살렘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살질 않았습니다. 여부스 족속이 살았어요. 여부스 족속. 그 가나안 원주민이거든요. 그들이 원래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습니다.
성경 두 곳을 찾아보면 이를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사사기 십구 장 십 절입니다. 여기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라. 예루살렘에 원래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여부스 족속이었고요. 그것을 사람들은 이제 여부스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었습니다. 또 역대상 십일 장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는 예루살렘, 예루살렘은 여부스였어요. 그래서 거기에 사는 사람을 여부스 족속이다 라고 했어요. 그 이름이 예, 여부스였으니까요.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부터 예루살렘에 산 건 아닙니다. 여부스 족속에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은 여, 여호수아가 이끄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탈취한 그런 사건을 들었습니다. 굉장히 크고 어, 놀라운 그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니, 어떻게 여리고성이 무너지나? 어떻게 아이성이 무너지나? 놀랬죠. 근데 더 놀라운 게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은 자기들의 이웃이었던 기브온성이 굉장히 큰 성이었는데요. 그리고 그 기브온 사람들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었는데 이들이 스스로 항복해서 여호수아와 평화조약을 맺었다는 거예요. 이 소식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아도니 세덱이 아주 놀랬습니다. 두려웠어요. 그래서 아도니 세덱은 급히 주위에 있는 네 왕들에게 전거를 보냅니다. 동맹을 맺자 그래요. 그래서 동맹을 맺어서 기브온을 공격을 하면 그러면 되겠다. 이 기브온이 그야말로 어떻게 보면 우리의 방패와도 같은데 기브온이 먼저 항복을 하고 이스라엘 편에 들어갔으니 우리들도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동맹을 맺은 그들은 제일 먼저 기브온을 공격하기로 했습니다. 한마디로 손 좀 봐주자 그런 말이지요. 아마 동맹국들은 기브온을 무너뜨린 다음에 그 여세를 모아서 이스라엘을 치면 되리라 이렇게 판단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동맹국들이 군인을 모아 기브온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기브온 사람들 큰일 났습니다. 급히 여호수아에게 사람을 보내서 자기들을 도와달라고 간청을 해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육 절이죠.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브온의 입장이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과 평화 조약을 맺으면 그때부터는 전쟁의 걱정 없이 편안히 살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가서 그를 속이고 평화 조약을 맺었잖아요. 살기 위해서. 근데 기브온이 이스라엘 편에 서자마자 다섯 왕들이 동맹을 맺어 자기들을 공격하는 거예요. 여호수아의 손에 죽지 아니하려고 평화 조약을 맺었는데 여호수아의 손이 아닌 주위의 왕들에 의해 죽게 생겼어요. 죽지 않으려고 평화 조약을 맺었는데 더 빨리 죽게 생겼다 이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분들이 예수님을 믿어 교회에 다니면 그때부터 복이 쏟아져 들어오고, 그래서 의사도 못 고치던 불치병도 고치고, 망해가던 사업이 기적같이 일어나서 돈이 막 들어오고, 하늘의 별따기 같은 대기업의 자녀들이 취직을 하고, 결혼 못해 있었던 자녀들이 좋은 집안과 결혼을 하고, 그동안 애를 기다렸는데 애가 없던 가정에 갑자기 애가 생겨서 다복한 가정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생각 잘못된 생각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얼마든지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니까요. 그런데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의 경우처럼 오래 살려고 했는데, 죽지 않으려고 했는데, 잘 살려고 했는데, 그래서 이스라엘과 평화조약을 맺었는데 오히려 이 일 때문에 더 힘든 일이 생긴 거예요. 이상하지요? 이런 일이 생기면 사람들은 크게 절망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을 하죠. 내가 맘먹고 하나님 잘 믿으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힘든 일이 닥칠까? 내가 괜한 일을 한 건 아닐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는 낙심을 해요. 믿음의 자리에서 떠납니다. 이건 굉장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가 예방주사를 생각하면은 이 일이, 이런 생각이 왜 잘못된 것인지를 금방 알 수 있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백신 주사를 맞았죠? 여러분, 삼 차까지 다 맞았습니까? 저도 삼 차까지 다 맞았습니다. 왜 백신 주사를 맞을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무서운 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죠?
그럼 백신 주사를 맞으면 나쁜 일이 생기지 말아야 하는데요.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아세요, 여러분? 멀쩡하던 몸에 이상 반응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맞은 부위가 벌겋게 부풀어 오릅니다. 통증이 생깁니다. 심지어 주사 맞은 팔이 아파서 들지를 못해요. 그뿐만이 아니죠. 두통, 근육통, 오한, 발열, 메스꺼움, 구토, 설사가 나요. 아프지 않으려고 백신 주사를 맞은 건데 오히려 멀쩡하던 몸이 아파지기 시작해요. 이게 말이 되냐고요. 안 아프려고 했는데 아프게 된 거예요. 이럴 때 백신 주사의 효과를 모르는 사람들 뭐라고 말할까요? 차라리 주사 맞지 않을 걸 그랬네. 괜히 맞았다. 이렇게 아플 거라면 맞지 말 걸. 이렇게 후회를 합니다. 그런데요, 백신 주사가 뭔지 아는 사람은 후회하지 않죠? 왜요? 그 주사 때문에 몸이 좀 아프기는 해도 결국 그게 내 몸을 지켜주는 거니까요. 아마 기브온 사람들 중에는 이스라엘과 평화 조약을 맺은 것에 대해서 후회한 사람이 있었을지는 몰라요. 야, 이건 뭐냐? 평화 조약 맺었더니 기브온의, 아니, 기브온 이외에 다른 왕들이 모여서 우리를 다 죽이려 하는구나. 우리가 왜 평화 조약을 맺었냐? 이렇게 후회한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안전하게 오래오래 살고 싶었는데 오히려 더 빨리 죽게 되었다. 이렇게 후회했겠지요. 하지만 그런 생각은 하나님을 모르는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이 전쟁을 통해서 온 인류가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고 앞으로 경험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을 계획하셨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태양과 달이 멈추는 사건입니다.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기브온 사람들에게도 놀라운 일이었지요. 왜 그래요? 이제까지 기브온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귀로만 들었어요. 머릿속으로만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어땠어요? 경험을 했잖아요. 요단강이 갈라졌습니다. 여리고성 무너진 거 다 봤어요. 만나 다 먹었습니다. 경험을 다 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러나 기브온 사람들은 그런 경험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냥 귀로만 들었던 거예요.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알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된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복은 고난을 통해 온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이런 일 경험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님을 알겠어요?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겠어요? 못 만나지요. 근데 이제 벌어질 전쟁, 이것을 통해서 기브온 사람들 확실하게 알게 되는 겁니다. 아, 하나님 계시구나. 우리가 말로만 듣던 그 하나님, 우리가 친히 경험했다. 이런 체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고난을 통해서 복이 오는 거죠. 제가 잘 드는 예가 있습니다. 학생들의 예입니다. 수석 입학, 수석 졸업, 이게 그냥 되는 줄 아세요, 여러분? 절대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뭐를 통과해야 돼요? 시험을 통과해야 돼요. 시험이라는 과정을 거칠 때에 수석 입학이 주어지는 거고 수석 졸업이 주어지는 거예요. 시험 안 보고서 수석 입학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시험 안 보고 수석 졸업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시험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돼요. 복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이 오기 전에는 반드시 고난이 오게 되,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난은 복의 열쇠예요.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에 낙심하지 말고, 아하, 하나님께서 또 나에게 복을 주시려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틀림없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믿음의 사람이 가지는 삶의 태도예요. 이스라엘과 기브온이 복을 받는 두 번째 비결은 뭐냐면 약속 준수입니다. 약속 준수, 즉 약속을 지킬 때에 복이 오는 거죠. 여호수아가 기브온 사람들과 평화 조약을 맺을 때에 기브온 사람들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우리들은 멀리서 온 사람들입니다. 보십시오. 신발 보십시오. 우리가 갖고 온 빵, 이거 다 이렇게 곰팡이 슬었습니다. 우리 신발 다 낡았습니다. 우리의 옷, 우리의 가죽 부대 보십시오. 이거 다 낡았습니다. 멀리서 왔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하도 그렇게 우기기에, 기브온 사람들이 우기기에 그런 줄 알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호수아가 조약을 맺었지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기브온 사람들이 <laughs> 멀리서 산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바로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속인 거지요. 그렇다면 이제 기브온 사람들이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요청할 때에 여호수아는 기브온 사람들의 요청을 거절할 수 있습니다. 왜요? 거짓말을 했었잖아요. 거짓말로 속여서 조약을 맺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브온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우리는 너희들 도울 수 없다. 너희들이 애초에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너희를 도울 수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여호수아는요, 기브온 사람들의 부탁을 거절하지 않았어요.
도와주겠다 했어요. 그리고 군인들을 이끌고 갑니다. 전쟁을 하러 가는 거예요. 여호수아가요. 전쟁을 하면 이스라엘의 인명피해가 생길 수 있을 가능성이 있겠죠. 그죠? 그래도 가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달려간 이유가 뭘까요? 안 가면 되는데. 비록 속아서 한 평화 조약이지만 그 조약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했기 때문에 그래요. 만일 여호수아가 기브온 사람들의 구원 요청을 거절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이 깨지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혹이라도 전쟁 때문에 생길 손해보다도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질까 봐 그래서 기브온을 구하러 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귀하게 여기는 여호수아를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시겠어요? 아니지요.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나님께서 승리를 확신해 주셨, 확인해 주셨어요. 그럼 된 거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힘입어 밤새도록 달려갔습니다. 본문 구 절에 보니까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갑자기 이르렀다. 아마 기브온을 공격하던 다섯 왕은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이 기브온 사람들을 도우러 오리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갑자기 이르렀다라는 말씀 보니까 그들이 깜짝 놀랐겠지요. 기대 생각도 안 했는데 여호수아의 군대가 들이닥친 겁니다. 얼마나 놀랬겠어요? 이 다섯 왕들이 말이죠. 혼비백산했을 겁니다. 그래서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이 전쟁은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이 중심이 되어 아모리 족속 다섯 왕들이 시작한 전쟁이지만, 그리고 이스라엘은 기브온을 돕기 위해 온 전쟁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하셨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십일 절에 보니까 아모리 족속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내리셔서 그들을 죽였다 했어요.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전쟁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혹시 여러분, 에이, 정말 그게 가능할까? 어떻게 큰 우박이 내려? 그리고 그까지 우박이 크면 얼마나 크다고? 아니, 우박으로 죽은 사람이 정말 있을까? 너무 과장이 심한 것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직접 눈으로 보고 경험한 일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드립니다. 제가 독일에서 유학할 때인데요. 학교 식당에서 점심을 먹, <coughs> 점심을 먹고 이제 나오려는데 갑자기 하늘이 막 어두워지는 거예요. 그러더니 우박이 떨어지는데요. 제가 생각하던 우박이 아니었어요. 그 우박이 얼마나 큰지요? 탁구공보다 크더라고요. 제 눈으로 봤어요. 달겨, 달걀보다 작고요. 탁구공보다 커요. 근데 이게 막 떨어진대요. 이 시멘트 바닥에 떨어지니까 이게 깨지는 거예요. 팍팍 깨지는데 정말 무서웠어요. 이 우박이 돌처럼 단단하잖아요. 얼음 덩어리니까. 이게 막 떨어지는데요. 모두 놀랬습니다. 저도 그렇게 집어서, 그때 이 스마트폰이 있었더라면 제가 찍었죠. 그때 스마트폰이 없었기 때문에. 이게 겹겹이 이제 뭉치고 뭉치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깨진 걸 보니까 나이테 비슷하게 있더라고요. 그 우박이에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여러분 못 믿으실 거예요. 에이, 그거 뭐 진짜 그러려고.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서 사진 몇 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여주시죠. 이게 우박의 크기예요. 여러분 상상이나 갑니까? 옛날 사진이 아니에요. 최근의 사진이에요. 이게 하늘에서 떨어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이건 유도 아닙니다. 그 다음 사진 보세요. 여러분, 이게 상상이 갑니까? 이게 하늘에서 떨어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 맞고 살 사람 있어요? 없습니다. 그 다음 사진 봅시다. 우박 맞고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차가 이렇게 되려면요, 망치로 막 두드려야 돼요. 본네트를. 그래야지 이렇게 됩니다. 차 유리창 깨진 거 보시죠? 어지간해서 차 유리창 안 깨집니다. 굉장히 단단해요. 근데 깨진 거 보세요. 자, 이러면 이제 믿으시겠어요? 예? 믿으시겠어요? 예. 성경이 거짓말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대로 돼 있잖아요. 그대로. 아, 이, 이거 떨어지는데 이거 맞고 살 사람 있겠냐고. 여러분, 제가 본네트 지금 보여드렸는데요. 사람, 망치로 이렇게 두드려야 되는 거예요. 망치로 사람 머리 이렇게 두드려 칩시다. 사람 살겠냐고요. 죽지.
이 우박 때문에 운행하는 차들이 갑자기 멈췄어요. 그럼 막 대피를 했습니다. 차가 달리고 우박 떨어지고 그러면 다 깨지는 겁니다. 그래서 사고가 나잖아요. 그날 저녁에 뉴스를 보니까 정말 처참했어요. 집들의 기와가요 다 박살이 났습니다. 자동차 유리 다 박살나고요. 차체 울퉁불퉁 곰보가 됐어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지만요, 그 당시에 이 천재지변, 지변으로 인한 피해는 보험사에서 보험 적용할 수 없다. 그래서 이제 보험 지급은 못한다. 아마 그렇게 그때 당시엔 됐었던 거예요. 제가 있었을 때, 독일에 있었을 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좀 울상이 됐더라고요. 이거 고쳐야 되는데 보험사에서 지급을 안 하는 거예요. 인재로는 우리가 지급을 하지만 천재지변은 우리가 지급을 못한다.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이 우박 때문에 피해를 봤어요. 농가는 뭐 더 말할 것 없고요. 다 과일들이 떨어졌고 나무 다 부러졌습니다. 에이, 우박으로 사람이 죽나? 이제는 믿으시지요? 충분히 죽을 수 있죠. 죽고도 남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 전쟁이 하나님께서 하신 전쟁이라는 또 하나의 증거가 있어요. 그건 태양과 달이 멈춘 사건입니다. 아모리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패하여 도망갈 때에 여호수아가 이렇게 기도했어요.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성경은 여호수아가 아모리 족속을 대패시키기까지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췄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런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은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십사 절이죠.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성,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아모리 족속 다섯 왕의 동맹은 이스라엘에게는 버거울 수 있어요. 오 대 일의 경쟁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겠어요? 그건 손해를 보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여호수아가 약속을 지켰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주신 겁니다. 우리 주위에서 보면요, 어느 사람은 약속을 했다가 자기에게 손해가 생길 것 같으면 지레 겁을 먹고 약속을 파기하지요. 손해 안 보려고요. 하지만 여호수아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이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어도 지키려고 했어요. 왜요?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지 않으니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약속을 지킨 거예요.
만일 여호수아가 기브온을 지켜주지 않았다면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하나님을 원망했을 겁니다. 어떻게 원망을 해요? 이렇게 원망했겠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했지만 자기들이 불리할 때는 이 약속도 얼마든지 내팽개칠 수 있는 사람들이구나. 믿을 사람들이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죠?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믿는 신, 이거 가짜 신이구나, 엉터리 신이구나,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하고서 그래서 쉽게 그 약속을 저버리면 기브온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하나님 별것 아니구나, 가짜구나, 엉터리구나. 이건 여호수아에게는 절대로 용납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한 거예요. 이게 믿음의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시편 십오 편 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믿음의 사람은 자기에게 손해가 되더라도 약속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하고 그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발벗고 나선 여호수아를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시겠나고요. 당연히 복을 주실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태양을 머무르게 하고 달을 머무르게 하시는 겁니다. 내게 손해가 있더라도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 이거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여호수아가 받은 복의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에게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손해고 우리에게 고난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에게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잠시 고난을 당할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눈여겨보시고 우리를 고난에서 건져주시어 복을 주시는 분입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가 시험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시는 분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그것은 결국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전 작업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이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나 이루어지는 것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정말 감사한 일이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고 그저 기쁨으로 믿음으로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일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비록 그것이 내게 고난이라 할지라도 결국은 우리를 위하여 하시는 일임을 분명히 믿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라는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계획을 기억하면서 이번 주간도 그 하나님만 바라보며 담대히 전진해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